안녕하세요. 쓸모있는 교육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효린파파 성경입니다. 오늘은 수능 영어가 이해가 되지 않는 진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어 학습서, 소위 이엘티 교재나 리딩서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런 학습서는 언제가 적기이고 왜 그때 해야 되며 어떤 책이 좋은지도 오늘 영상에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능 영어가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첫 번째 진짜 이유는 바로 영어를 많이 읽지 않아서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영어는 수학이나 과학이나 이런 원리를 다 가르쳐주면 모든 것에 적용할 수 있는 그것과는 다르게 영어는 그런 문법이라든가 모든 원리들이 많은 사례들, 즉 많이 읽어서 많이 들어서 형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영어는 기본적으로 많이 읽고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수많은 우리나라에 있는 학생들이 이런 수학, 과학적으로 영어를 계속 접한다라는 것이죠. 책을 읽으면 영어 단어가 나오고 영어 단어를 외워야지 책을 읽을 수가 있고 이렇게 사고하시거나, 혹은 영어 쓰기를 하는데 아, 영어 문법을 모르니까 영어 쓰기를 못한다, 혹은 영어 문법을 모르니까 네가 영어 글이 이해가 안 되지. 그렇다 보니까 아이 현재 수준에 맞는 그런 방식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무조건 영어 단어부터 해야지 책을 읽을 수 있다, 혹은 영어 문법을 해야지 라고 하면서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이런저런 선택을 하다 보니까 시간은 가고 아이는 그 과정을 소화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결국은 영어 능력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말도 완전히 똑같거든요. 우리말 책, 문고판이든 어떤 아이가 재밌게 읽는 책이든 우리말 국어 어휘들, 우리말 어휘들을 상당수 외워야 칠 세 필수 어휘 삼천, 초일 필수 어휘 이천오백, 삼천 이런 게 있나요? 그런 걸 해야지 어떤 문고판에 접근할 수가 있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문법도 똑같아요. 아이가 영어 일기를 써 나가는데 아, 우리말 문법 아직 안 했으니까 쓰지 마, 이게 아니거든요. 그냥 쓰기는 해보는 거예요. 뭐에 기반해서? 평소에 많이 듣고 읽은 거에 기반해서 그냥 한번 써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쓰기는 일정 수준까지 발전하거든요. 그런 쓰는 기회가 필요한 것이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학습서를 이용하신다거나 영어 어휘에 너무 많이 치중하신다거나 영어 문법에 치중하는 이런 선택을 하시다 보니 아예 영어가 잘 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에이알지수 삼 점 영 정도까지는 많이 읽어야 됩니다. 여기서 에이알지수 삼 점 영이라 함은 대략 이 정도 책을 의미합니다. 여기 있는 이런 챕터 북 수준을 의미하거든요. 이 책이 에이알지수로 한 이 점 칠 정도 되는 책인데요. 이런 책을 아이가 무난하게 읽을 때까지는 정말 많이 듣고 읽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물론 어떤 학원이나 기관에 가면은 일부 단어 학습은 필요할 수도 있고 거기에서 장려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동의를 할 수가 있지만 너무 많이 외운다? 너무 문법의 비중이 크다? 사실 우리말 문법도 나중에 하게 되는데, 여기서 나중이라 하면 중고등학교 때 하게 되는데, 영어 문법은 영어를 훨씬 덜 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럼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 문법을 표면적으로 이해한다고 할지라도 실제로 그걸 처리해서 사용하고 그걸 적용할 수 있는 건 전혀 아니거든요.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런 책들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어, 여기에 제가 이쪽 손에 들려있는 게 에이알 지수 일 점대, 여기 이 점대 책인데요. 이런 책들을 많이 읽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흔히 초등 필수 어휘라는 것들도 충분히 다 커버가 되고 이미 아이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책들, 에이알 지수 일 점대라는 책은 미국 초등학교 일 학년, 요 책들은 미국 초등학교 이 학년 수준의 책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 사실 에이알 지수 일 점대는 대략 초등학교 한 오 학년에서 육 학년 초반, 에이알 지수 일 점대 후반에서 이 점 영까지가 초등학교 육 학년을 졸업할 때의 우리나라 교육과정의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책을 추천드리면 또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논픽션도 좀 읽어야지. 우리 수능에 논픽션 많이 나오고 사실 중고등학교 때 논픽션이 가득한데 논픽션 안 읽고 이런 픽션, 즉 허구의 이야기잖아요. 이런 것만 읽어서 되겠냐라고 말씀하시지만 이 포인트에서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논픽션에 나오는 영어나 픽션에 나오는 영어는 똑같습니다. 논픽션이 필요 없다는 거 아닙니다. 당연히 논픽션 해야 되고요. 저도 상당히 오늘 강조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 순서와 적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에이알 지수 삼 점 영까지는 픽션으로 습득하든 논픽션으로 습득하든 초중급 수준의 문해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많이 보고자 하는, 아이가 흥미를 느끼는 그런 책들을 활용해서 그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죠. 논픽션을 아이가 좋아한다면 에이알 지수 일, 이 점대의 논픽션 책들을 많이 읽으면 되고요. 픽션을 좋아한다면 픽션을 많이 읽으면 되고, 그러나 제가 대중적으로 보았을 때 다수의 아이들이 픽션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픽션 책을 추천드리는 것이죠. 에이알 지수 일 점대에 학습서를 많이 할 필요가 있는가? 당연히 필요가 없죠. 학습서는 조금 더 적은 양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알 지수 영 점대부터 삼 점 영 정도까지는 정말 많이 읽어야 되는, 영어 노출 양 자체가 많아야 되는데 학습서로 그 양을 채우려면 수십 수백 권을 채워야 되는데 그 어떤 아이들이 애초에 영어를 처음 접하고 혹은 초창기에 그런 학습서에 재미를 붙이며 이런 양을 채울 수 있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일 번 포인트를 정리하자면 에이알 지수 대략 한 삼 점 영 전후까지는 주구장창 많이 읽혀라. 단어 학습은 일부 조금씩 하는 건 괜찮으나 많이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능 영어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 두 번째 진짜 이유는 배경 지식이 부족해서입니다. 제가 학교 현장에서 십이 년 이상 근무를 하였거든요. 그런데 이 수능 영어를 잘 쳐내고 잘 이해하는 아이들을 보면은 모국어 독서든 영어 독서든 혹은 논픽션에 대한 어떤 영상을 보았든 신문을 보았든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잡지식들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의 소재나 이야기를 던져도 어느 정도는 아이들이 알고 있고요. 또한 그런 분야의 글들을 아이가 처음 보잖아요. 사실 수능도 그렇잖아요. 문제가 유출이 되지 않아요. 누구나 다 처음 보는 글이지만 어떤 아이들은 정말 빠르게 캐치를 해 나가고 마치 읽어봤던 것처럼. 근데 어떤 아이들은 읽어도 읽어도 두 번, 세 번, 네 번 읽어도 그 지문을 이해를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말로 읽어도 아이들이 이해를 못하거든요. 그게 어디에서 큰 차이가 오냐면 우리가 소위 문해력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 문해력의 또 다른 구석이 뭐냐면은 배경 지식이기도 하거든요. 이런 배경 지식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어야 중고등학교 수준의 교과서 그리고 학습서, 모의고사, 수능 이런 것들을 충분히 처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공이육 수능을 포함해서 최근 다년간의 수능 문제를 한번 교육과정평가원에 검색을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듣기 문제 열일곱 문제를 제외하고 스물여덟 문제가 독해 문제거든요. 물론 그 안에 문법도 한 문제, 어휘 문제 뭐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지만 결국은 읽기를 기반으로 한 문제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지문수로 따지자면 픽션은 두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전부 다가 논픽션인데 많이 읽고 많이 듣고 신문도 많이 읽고 논픽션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laughs> 나머지 문제들을 풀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고 내용 캐치가 빨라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여행을 갈 때 한 번 가봤던 길은 조금 더 쉽게 가는 편이에요. 시간이 좀 지났을지라도 훨씬 더 익숙함이 있고요. 훨씬 더 확신이 있고 우리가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고 조금 더 정확하게 도착하는, 물론 요즘은 내비가 있지만요. 과거에 라떼는 지도를 활용했었죠. 그런데 만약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예를 들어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데 음, 평창, 평창 올림픽 했던 그곳에 한번 놀러로 가보자. 근데 평창에 가는 길은 제가 전혀 모르거든요. 그러면은 이 처음부터 가는 길이 아주 길게 느껴지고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진다라는 것이죠. 영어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약간의 기본 지식이 혹은 배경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읽으면 훨씬 더 쉽게 읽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주 흔히 경험할 수가 있죠. 수능 영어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세 번째 진짜 이유는 어휘력에 기반한 논리가 부족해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어휘는 언제 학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학습서가 좋은지 여기에 과거에 찍은 영상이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 어휘 당연히 필요합니다. 제가 에이알지수 삼 점 영까지는 아주 많이 어휘를 외울 필요는 없다. 책으로만 해도 그 문맥 속에서 파악할 수 있는 어휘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어휘 학습이 명시적으로 많이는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삼 점대가 넘어서면은 어휘 학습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휘력이 배경 지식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요. 당연히 글의 이해도에 이제 크게 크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또한 중고등학생이 되면 교과서나 학습서에서 수준 높은 어휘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그런 어휘들을 바탕으로 한 문장 한 문장들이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특히 이런 논픽션은 논리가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처음에 이랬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되었고 하지만 이런 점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종합하자면 이렇게 된다. 이런 논리가 있는데 그 어휘들 하나하나가 미치는 영향이 그 이해도에 상당히 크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수준 높은 어휘들을 어떤 해당 분야 아주 전문성 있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일상이나 교양적이나 대중적인 측면에 있어서 얕은 깊이 정도로는 다양한 분야의 어휘들을 우리가 체득하고 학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린 배경 지식이나 이런 어휘들을 갑자기 고등학생이 되어서 하려고 하면 양이 너무 많고 와닿지 않아요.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소화할 수 있는 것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수능 내용을 미리 막 당겨서 해야 된다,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대략 에이알 지수로 삼 점대 중반 정도가 되었을 때 이런 논픽션 수준의 기초적인 내용들, 그리고 어휘 수준들, 그리고 그런 지문들을 학습서를 통해서 혹은 영자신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접하면 아주 좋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학습서는 정확하게 언제 활용하면 되고 어떤 학습서가 좋은 학습서인지 학습서 추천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사로 활동하면서 이비에스 강의를 하면서 책을 실제로 집필하면서 많은 교재들과 학습서들을 접하거든요. 그런데 아, 이 교재 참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던 교재가 있어요. 그게 웅진 컴퍼스에서 나온 Future Literacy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 이런 책은 광고 참 들어오면 좋은데, 그런데 마침 웅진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우선 영어 체계나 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된 수준인 삼 점 영 이후가 되면은 이제 넌픽션에 관련된 책이나 혹은 학습서를 조금씩 섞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것도 무조건 이때 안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측면이라기보단 이제부터 가능합니다 수준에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삼 점대 중반이면 이제 아이가 픽션으로든 넌픽션으로든 그 습득한 영어, 그 영어가 똑같거든요. 그 영어에 이제부터는 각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한 사회, 과학, 경제, 뭐 기타 등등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어휘들과 조금 더 복잡한 문장 구조들을 자신이 습득한 그 영어 책의 위에다가 얹혀가서, 한마디로 자동차로 치면은 옵션을 다는 것이죠. 에어컨도 달고 wrapping도 하고 뭐 이런 기타 등등을 이런 책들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이 책을 왜 추천드리고 싶냐 하면 아주 탄탄하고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되었고요. 또 미니 수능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단순히 아무 넌픽션 지문이 아니라 아주 논리적이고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그런 지문들을 활용해서, 그리고 우리가 수능에는 여러 가지 그 출제되는 분야가 있거든요. 그 분야들을 아주 잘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특이했던 점은 이 책마다 활동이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 Future Literacy 백이라고 하면은 에이알 지수 평균이 삼 점 팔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삼 점대 한 중반에서 사 점대 초반에 위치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하나의 난이도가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이한 점이 뭐냐 하면 이게 백이 있고 백오십이 있고 이백이 있고 이백오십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있고 하나의 레벨에 총 세 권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백이 백오십이 되고 백오십이 이백이 될 때 그 학습자의 수준에 맞는, 즉 그 수준에 맞는 안에서 활동이 달라져요. 단순히 읽은 다음에 후속 활동이 이런 측면이 아니라 수준이 올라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어휘 같으면 처음에는 조금 더 표면적인 어휘의 이해도를 이 Future Literacy 백에서 다뤘다면 백오십이 되면은 동의어, 반의어가 추가가 된다든가, 그리고 이백이 되면은 이제 품사 관련된 게 나와요. 여기서 품사라는 것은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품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명확하게 짚어보고 기존 지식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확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Future Literacy 이백오십이 되면은 어근이나 어원, 그리고 접두사, 접미사 등을 활용해서 어휘들을 조금 더 확장해 나가고 응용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읽기나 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백 같은 경우는 안에 쓰기 활동이 조금 더 가이드가 있으면 서서히 그 가이드가 사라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이의 수준에 맞는 그런 활동들이 제한이 되어 있고 그게 매우 디테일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참 괜찮다. 즉 지문과 활동이 아 너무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 Future Literacy 백의 일 권에 제가 샘플을 한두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파이브이고요. Amazing Ancient Egypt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에 보면은 처음에 이런 어휘 학습들을 도와줍니다. 단순히 우리말로 어휘를 제시하는 게 아니라 그림으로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그리고 제대로 어휘를 이해할 수 있도록 여기에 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영풀이, 우리가 중고등학교 내신 시험에 보면 이런 영영풀이가 종종 출제가 되거든요. 학군지 비학군지 모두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이제 그 어휘들을 단순히 이해하고 의미를 말할 수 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사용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장 안에 집어넣는 그런 활동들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어휘 수준만 보더라도 짜임새 있고 실제로 제대로 알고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도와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지문 자체도 아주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문장마다 아주 연결이 긴밀하거든요. 그 다음에 초등 필수 어휘 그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중학교 앞으로 레벨이 올라가면은 고등학교 필수 어휘까지 대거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경 지식을 넓히는 것도 좋고 짜임새 있는 글을 읽고 그리고 그에 관련된 후속 활동을 하고 어휘 측면에서 어휘력을 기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중학생이 되면 구문 학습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그런 것들이 있어요. 여기서 구문 학습 이렇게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서 키 패턴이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good at 이라고 한다면 그 good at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런 예문들을 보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그런 키 패턴들을 활용해서 나만의 문장을 적는 그런 writing 활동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수준이 올라가면 조금 더 양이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약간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활동 부분인데요. 우리가 리딩서를 보면 단순히 이해도 확인 문제들이 이렇게 산발적으로 나오는데 이 학습서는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아주 감동적인 포인트죠. 이 읽기를 제대로 했는지 그 흐름에 따라서 문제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메인 아이디어, 그 다음에 디테일, 그 다음에 어떤 거. 그러니까 글의 순서나 중요도에 따라서 문제가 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주 좋은 거, 추론 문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매 학습서에 그런 추론 문제의 비중이나 난이도가 점점 더 올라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쓰기라든가 어휘 부분이라든가 배경 지식 부분에 확장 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제가 집필하고 있는 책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뭐냐면은 처음에 이 내용에 대해서 그냥 써보라고 하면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에 가이드가 있고 약간의 도와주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 한 삼 점대 중후반인 아이에게 그냥 써라라고 하면 어려우니까 가이드가 있고 아이는 일부분만 채워 넣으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이 글의 흐름을 알고 이 글의 전체 그림을 볼 수 있게 하면서 그거를 나의 말로 써볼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그런 학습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페이지에 가면은 배경 지식을 조금 더 강조해서 추가적인 배경 지식 확장 포인트를 제안하기도 하고, 여기는 유의어를 다루고 있네요. 그래서 유의어 같은 활동도 충분히 응용 확장 포인트로 유의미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Future Literacy 그 다음 레벨이 백오십인데 백오십은 에이알 지수 평균이 대략 사 점 사 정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알 지수 평균이 사 점 사이기 때문에 대략 한 사 점 영에서 오 점대 초반까지 커버하는 그 정도의 난이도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레벨은 이제 서서히 글이 조금씩 더 많아지고요. 조금 더 수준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어휘 학습도 보면 이제 동의어, 반의어 부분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이전 단계에서는 조금 더 훑고 넘어갔던 걸 이제 명시적으로 이제 너는 동의어, 반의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니 이런 것들로 응용 확장해봐 라는 걸 명시적으로 이렇게 넣어둔 것이죠. 그리고 쓰기 파트의 문제도 이제 조금 더 쓰는 부분들이 늘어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레벨은 이백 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이백 대는 에이알 지수 평균이 대략 한 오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평균치이기 때문에 대략 한 에이알 지수 사 점대 후반에서 오 점대 후반까지를 커버하는 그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보시다시피 확연히 지문이 좀 더 길어졌어요. 조금 더 많은 내용이 있고 이제 조금 더 약간 수능 같은 그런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지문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어휘 학습도 여기에 보면은 part of speech라 그래서 품사에 관련해서 한 단어가 여러 가지 품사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쓰이고 그 관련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그런 코너가 들어가 있고요. 또한 지문을 읽고 나서 하는 이런 후속 활동도 아주 짜임새 있게 좀 더 정교화되고 조금 더 세밀하게 바꿨다는 것이죠. 지문이 길어진 만큼 그 문제도 아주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리고 추론 문제도 단순히 표면적으로 아 찾아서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쓰기 부분에 있어서도 아까 전에 백이나 백오십은 약간의 도움말이나 가이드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확 없고 어 이제 그냥 빈칸이 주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런 배경 지식을 조금 더 확장 추가할 수 있는 부분도 제시를 해두어서 아 이게 단순히 독해 교재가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논픽션에 특화된 그런 교재다라는 것이 물씬 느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레벨은 이백오십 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백오십 대는 에이알 지수 평균이 육 점 영 정도 됩니다. 육 점 영이라고 하면 한 오 점대 초중반에서 육 점대 중후반까지를 모두 커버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내 아이가 이런 걸 쫙 풀고 있다면 아주 기분이 좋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는 준수능이다, 그 정도에 가까워질 정도로 상당히 단어들도 수준이 높아지고요. 또한 글의 짜임새도 조금 더 복잡하고 조금 더 생각해야 될 거리가 많은, 조금 더 독해력이나 이해력이나 문해력을 요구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휘 학습도 보면은 여기에 이제는 접두사, 접미사 이런 것들을 다루면서 조금 더 너는 이제 확장할 수가 있으니 이런 접두사, 접미사도 활용을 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어휘들을 조금 더 폭발적으로 연결하고 응용 확장해봐 라는 그런 포인트가 여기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렇게 아주 탄탄하게 쓰기라든가 내용 확인이라든가 어휘, 내용 이해도 측면, 추론 측면, 배경 지식 측면에서 빠짐없이 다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복습할 거리들, 어휘 측면, 내용 측면에 있어서 그런 복습할 내용이나 활동지를 출판사에서 무상으로 홈페이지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짜임새 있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특히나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writing practice가 총 네 가지 종류로 제시가 되는데요. Unscramble, Translation, Dictation, 그 다음에 Key Pattern Writing Practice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충분하게 아이가 표현하면서 써볼 수 있도록, 배운 것을 바로 응용, 복습, 확장할 수 있도록 그런 활동지가 무상으로 당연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하면 아, 서술형 평가도 꽤나 대비가 잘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순히 수능은 이 정도 수준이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런 불안감을 조성하려는 게 아니라 학습서를 활용한다면 이 시기에 이런 종류의 학습서를 활용하면 그래도 아, 아이가 문해력도 잘 쌓아가면서 정말 유의미하고 그 시기에 도움이 되는 학습을 할 수 있다. 그런 생산적인 로드맵을 제안해 드린다는 점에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출판사에서 효린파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이 책을 내 아이가 활용해야 되는 이유, 이 책가 기대되는 이유를 댓글에 마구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총 열 분에게 필요하신 책 한 권을 선물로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 있어서 일 차적인 목표를 알 수 있는 고등학교 내신이나 수능 영어가 상당히 난이도가 높다고 해서 지레 겁먹거나 불안감을 가지고 너무 어릴 때부터 불필요하게 학습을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올바른 순서와 로드맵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거든요. 오늘 제 영상이 그 과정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